네, 도전 상한가입니다. 이번 주 새로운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어떤 힌트 준비해 주셨나요?
네, 오늘 사실은 이 종목의 힌트가 좀 재미있게 하기가 어려운 거라서 중간중간에 좀 재미있게 뭔가 해보려고 그랬는데 뭐 노래도 꼬이고, 사실 제가 솔리드 그 이 밤의 끝을 잡고 그 노래를 잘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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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하셨나요? 오, 네.
근데 가사가 순간적으로 생각이 안 나서 중간에 멈춰버렸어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요거는 제가 무료 방송 참여하는 분들에게 어, 조금 더 아까보다는 나은 그런 아, 노래를 해드릴 거라는 거, 제가 이렇게 막, 어, 그 돌리는 거죠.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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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돌리는 이런 것도 잘 하거든요.
네.
예, 그래서 그거를 좀 보여드리겠다는 약속 드리겠고요.
네.
어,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알죠.
어떤 날이죠?
발렌타인데이.
아, 발렌타인데이.
네.
그쵸. 뭐 초콜릿을 주실 분은 뭐 이미 드렸나요?
네. 네.
아니면 드릴 건가요?
어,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방송이기 때문에. 네.
네, 어, 알겠습니다.
<laughs> 전문가님, 제가 반대로 여쭤보시면 대답하실 건가요?
어떤 거요?
이 질문 그대로.
아니요, 저, <laughs> 저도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laughs> 네.
자, 어, 받지 못했기 때문에 자, 노코멘트로 <laughs> 들어가겠고, 어, 대신 다른 분한테 받았어요.
음. 아이고. 네. 네.
다른 분한테 비슷한 거를 네, 받았기 때문에 어, 아까 전에 주시려고 했는데 방, 네.
오, 그럼 됐죠. 네. 저도요. 피디님한테.
어, 그렇죠.
<laughs> 네.
네. 피디님이, 피디님이 주신다고 했는데, 그렇게 됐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다음 달 오늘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날인지 아시나요?
네. 음. 어, 알죠.
어떤 날인가요?
화이트데이.
아, 화이트데이죠?
<laughs> 네.
근데 다음 달 오늘의 화이트데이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는 건 아시나요?
음. 아, 뭐죠? 찾아봐야 되나? 뭘까요?
바로 중국 위쪽에서 황사가 옵니다.
네. 네. 아, 네. 이제 봄이 시작되면서, 네.
네. 그렇죠. 삼월은 이제 황사. 지금 미세먼지가 극심한 이 시점에 황사까지 연결되는 게 바로 삼월 초예요.
음. 온다. 네.
네, 삼월 그 초부터 십사일 중간까지인데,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점에서 황사 관련주를 안 볼 수가 없겠죠.
음. 네.
어, 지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이 기업은 기본적으로 여과지 관련 사업을 하는 기업인데, 자동차용, 산업용, 어, 그리고 공조용 여과지를 모두 생산 판매하는 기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황사가 심해지고 미세먼지에 황사까지 더블로 겹쳐지는, 마스크를 벗고 살아도 된다고 나라에선 얘기했으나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 바깥에서 숨쉬기가 어려울 정도의 그런 상황이 될 가능성도 있는 이런 시기이기 때문에 이런 여과지 관련 기업의 주가는 어, 당분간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음.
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 해당 종목에 대해서는 관심을 가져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항상 이월부터 삼월 사이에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흐름을 잘 착안한다면 지금이 선점하기 좋은 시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요. 차트를 좀 볼 수 있겠는데 차트를 보시면은 이미 움직임이 좀 나오고 있어요.
음.
상승과 눌림, 상승과 눌림이 거듭하면서 상승파가 확대되는 그런 흐름이 조금 이제 축소를 시켜드릴게요. 보시면 이렇게 파동상으로 지금 나오고 있죠. 어, 이제 막 이십이평선에 대한 돌파가 일월 달에 나온 뒤로 일 차 파동이 나오고 눌러서 이십이평 지지, 그리고 이 차 파동이 나와서 이십이평 지지를 어, 만들었어요. 피날레는 뭔가요? 주식의 삼 차 파동이죠.
네.
자, 삼 차 파동을 준비하기 위한 눌림이 진행 중인 이 시점 이십이평 상단 지지를 이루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선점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가장 강력한 상승파가 나올 수 있는 삼 차 파동 나오기 전에 선점하는 매수를 할 수 있다라는 관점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는 다음 거래일 오전 시가 이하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세한 종목명이 뭔지 궁금하신 분들 무료 방송에서 종목명과 함께 목표 주가 그리고 손절가까지 알려드릴 테니까요.
음. 음.
아, 오늘 무료 방송 놓치지 말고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략주 힌트 들어봤습니다. 삼월, 삼월경에 기승을 부릴 황사 미세먼지에 대비를 해서 이 자동차용, 공조용, 여과지 생산기업 출처 힌트를 주셨고요. 여과지 관련 기업들은 항상 이월에서 삼월경에 움직이는데 현재 선점해 볼 수 있는 좋은 시기이며 기술적으로 이십일 평선 지지받으면서 이 삼 차 큰 상승 나오기 전 구간으로 설명 들어봤습니다. 말씀해주신 상한김용덕 전문가님과 방송 이후에도 더 많은 이야기 나누고 싶으시면 문자샵 삼칠칠이 번으로 상한김용덕 적어서 보내시면 저희가 답장으로 입장 가능한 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방송 직후입니다. 아홉 시부터 상한김용덕 전문가님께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예정 중에 계시는데요. 어떤 주제인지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밤 씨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laughs> 네.
운명의 발표. 이 얘기 지겨우시죠?
<laughs> 아니야, 좋습니다.
네, 제가 이 전방송 끝나는 거를 잠시 봤는데 그 전방송에 저랑 같이 했었던 전문가분이 방송 주제가 씨피아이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그럼요. 주목할 수밖에 없는 지표이기 때문에 네.
네, 예, 자꾸 씨피아이 얘기만 드리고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습니다.
네.
그만큼 중요하고요. 자, 씨피아이의 예측과 지수의 방향성, 어, 직접적인 지표를 보면서 알려드릴 거고요.
네.
여러분들 그리고 오늘 무료방송 추천주 종목명과 매매법, 그리고 장세가 휘청휘청거려도 수익 낼 수 있는 특별한 수익 내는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밤 발표 예정된 씨피아이 발표를 앞두고 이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 주시고요. 전략적 힌트에 대해서 전략 대응 방법까지도 자세히 이야기해 주신다고 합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탁 검색하시고 사이트 들어오시면 상한김용덕 전문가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아홉 시부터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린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